영부인이 사적이에요?
네. 음.
영부인 자체는 공적이에요.
네.
그리고 그때 그렇게 많은 디올백 문제로 나라가 시끄럽고 한동훈 비대위원장 자신도 공적 대통령실에 사과를 요구해라.
음. 네. 음. 네. 음. 네. 음.
이 소동을 벌여가지고 결국 대통령께서 비대위원장 사퇴해라 하는 사단이 났었잖아요.
음. 네.
그런데 어떻게 영부인의 문자를 씹어버립니까? 읽씹 이건 도저히 안 되죠.
음.
최소한 비대위원장이라고 하면은 당 간부, 중진들과 영부인께서 이런 문자가 왔는데 어떻게 할 것이냐 이런 얘기는 있어야죠.
네. 음. 네. 음. 음.
그리고 나는 영부인과 주고받은 문자가 사적 문자다.
네. 음.
지금 보도도 그렇게 나오지만은 시중에서는 한동훈 검찰에 계실 때 김건희 검찰총장 부인으로서 많은 문자를 주고받았다는 것 아니에요?
네. 네. 음. 네. 음. 네.
그리고 아직 나타나지는 않았지만은 장관들하고도 많은 문자를 주고받았다.
음. 네. 음.
이게 제가 처음부터 뭐라 하겠어요? 이게 나오길래 아 이것은 보수 세력, 즉 국민의힘의 분화가 시작됐다.
네. 음. 음.
그런데 저는 본격적으로 이제 김한 갈등은 이건 윤한 갈등이 아니에요.
네. 음. 네.
김건희 한동훈 갈등은 루비콘강을 건넜다.
음. 한동훈.
분열이다. 그리고 한동훈 측에서는 누가 죽는가 두고 보자.
네. 음.
그리고 대통령실에서는 우리 끌어들이지 마라.
네. 음. 각자 도생들 하고 있는 건가요?
이게 콩가루 집안
어.
시장 저잣골목에서 애들 싸우는 것하고 똑같잖아요.
네. 음.
나는 아니다.
근데 네.
누가 죽는가 두고 보자.
음.
야 이건 분열이다.
네.
이게 제가 얘기했던 대로 저는 분화에서 분열로 이제 진화했다.
네. 음. 음.
그래서 콩가루 집안 싸움은 간단한 해결 방법이 있어요.
네. 뭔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김건희 여사가 일월 달에 사과하겠다고 표명을 했으면은 지금 해라 이거죠.
예. 음. 네.
지금 하고 특검을 받으면은 모든 것이 해결돼요.
네. 음. 근데 김한 갈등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김건희 여사가 갈등의 주체가 될 수가 있나요? 지금 뭐
지금 갈등의 주체가 되고 있잖아요.
어,
그리고 영부인은 개인이 아닙니다. 지금 자꾸 그 제이 부속실도 안 만나고 자기는 처음부터 뭐 살림만 하겠다.
음, 네, 음,
살림만 하는 게 아니잖아요.
음.
오늘 또 나가잖아요.
그 현실 정치의 주체로 보고 계시는 건가요?
아, 그러니까 시중에서는 그런다니까요.
그럼? 네.
김건희 대통령, 윤석열 영부남, 권력서열 일 위는 김건희, 이 위가 윤석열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당무 개입 아니에요.
네. 음. 네. 네. 당무 개입이다.
어, 뭐 영부인이 당무 개입하는 거고, 저는 지금 일부에서 얘기되는 장관들과
예. 음. 네. 음.
모든 문자가 저는 공개된다고 봐요.
김건희 여사가 장관들이랑도 문자를
하면은 이건 국정, 예, 국정농단으로 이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빨리 해결해야 돼요.
네.
그렇지 않으면은 엄청난 국가적 파동이 오니까 그 길이 뭐냐?
음. 네. 음. 네.
김건희 여사가 처음부터 사과하려고 했으니까 사과하고 특검 받아서 다 정리하자 이거예요.
음. 네.
그러면 다 끝나는 거예요.
근데 문자를 다섯 차례 걸쳐서 보냈는데 이게 아주 저 미묘한 사안이고 그냥 단순히 김건희 여사가 아니, 내가 사과하고 말게 이럴 사안이 아니잖아요. 그럼 이거 대통령도 문자를 보낸 거를 알았다고 봐야 되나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저는 알았다고 봅니다.
어, 네.
그렇기 때문에 이월 칠일 케이비에스를 통해서 이런 말씀을 하신 것 아닌가.
음.
아, 부부 일심동체인데 또 대통령이 윤건희 영부인 사랑이 지극하잖아요.
음. 음. 네.
그러니까 그러한 일이 나왔지 않느냐, 저는 그렇게 봐요.